실제로 이제 3차 신경통을 이제 오래 알아보신 분들은 상황적으로 봤을 때 내가 최근에 잠을 좀 며칠 잘 못 잤다거나 무리를 했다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거나 혹은 이제 감각적으로 아직 많이 아프진 않은데 좀 둔탁하게 불편하다거나 가볍게 좀 살짝 찌릿거린다거나 이런 이제 조짐을 상황적으로든 이제 신체 감각적으로든 그 조짐을 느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이게 또 본능적으로 굉장히 정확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는 지체 없이 나오셔서 선제적인 치료를 받으시라고 권해드립니다.
아프기 전에 미리 치료를 받는다.
예.
예방주사와 같은 느낌일까요?
비슷합니다. 악화의 조짐이 있을 때 선제적으로 치료를 해서 더 크게 통증이 발작할 여지를 줄여버리는 겁니다. 비유하자면 이제 작은 불씨가 보일 때 이게 확 큰 불로 번지기 전에 미리 물을 좀 뿌려 놓는 겁니다. 그럼 이제 큰 불로 번지질 않겠죠.